기술 융합의 시대. 에스엠 인스트루먼트는 직접 연구 개발한 혁신적인 기술로 산업안전을 지키고 제품 품질과 상태를 모니터링하는 글로벌 리더 기업입니다. 소음과 진동을 측정하는 제품을 개발하고 솔루션을 제공하는 에스엠 인스트루먼트의 기술 사업화 성과를 소개합니다. 이천육 년에 창업한 에스엠 인스트루먼트는 오랜 기간 제품 생산에 중점을 두며 성장하였습니다. 하지만 생산만으로는 세계 시장에서 일 위 기업이 되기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이때 기술 사업화 지원을 통해 회사를 restructuring하게 되었습니다. 제품을 생산하는 것에서 나아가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하고 대전 테크노파크 스타 기업으로 선정되어 전시회 참여, 시제품 제작, 특허 출원 등 다양한 지원을 통해 시장 경쟁력을 확보하고 음향 카메라와 소음 진동 계측에 있어 세계 일 위 기업으로 발돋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주요 상품인 백캠을 출시하여 글로벌 경쟁력을 확실히 갖추게 되었으며, 가스 누출 등 누설, 방전, 소음이 발생하는 영역을 기존보다 간편하고 빠르게 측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SM Instruments 대표이사 김영기입니다. 저희 회사는 소리를 눈으로 보여주는 음향 카메라를 만들고 있습니다. 열화상 카메라가 열의 분포를 보여주는 것처럼 저희 음향 카메라는 소리를 보여줍니다. 이천십구 년부터는 초음파 대역까지 촬영 영역을 확장하여 가스 누출 및 전기 누전에 따른 미세한 초음파 발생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석유화학 공장, 반도체 공장, 발전소 및 대형 플랜트에서 발생할 수 있는 큰 사고를 예방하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앞으로 음향 카메라에서 측정되는 다양한 정보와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좀 더 다양한 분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기존의 지능형 씨씨티비 등 영상 감시 장비가 영상에만 의지하였다면 저희 카메라는 영상과 소리를 모두 활용하여 주변을 모니터링하고, 저희가 개발할 지능형 음향 카메라는 앞으로 다가올 스마트 시티, 스마트 팩토리 시대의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